랄루 안녕하세요. 서빈이가 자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조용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박서빈이 잡니다. 오늘은 서빈이 친구가 집에 놀러 오는 날입니다. 그건 바로 가수 백아연.
이럴 거면 바래다 주었던 그날 밤 난 아무것도 하기 싫음 어떡해.
아연이의 딸 서빈이랑 친구인 세은이가 오기로 했어요. 음, 음, 그래가지고 오늘 재밌게 놀아보려고 합니다. 안녕.
세연이 빠빠.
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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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서빈 일어났어. 서빈 친구 왔대. 인사해볼까?
안녕 해봐. 어, 안녕한다.
인사잖아, 인사하잖아. 웃는다. 세은이 웃는 거 봐. 좀 가까워져볼까?
아 알았어
아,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
알았어
아직.
정도는 아니야?
응.
알았어 알았어.
의상을 가져와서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박수 세연아 박수.
이것저것 가져와 볼게, 그냥.
다 했어. 어 세연아 이거 봐봐. 세연아 이거 봐봐.
서빈이도 일로 와, 팬다. 옳지.
서빈아 양보해줘서 고마워.
우와, 어우, 무거워.
같이 놀.
이거 진짜 명절이야. 너 정말 감을 가지고 오고 너. 진- 아, 정말 제일 좋은 선물이다.
화장놀이랑 이거 뭐 드라이기 있는 미니마우스 장난감이래.
진짜 좋아해. 정말 감사해요. 이건 제가 뭐 모아서 놓은 정말 좋은 화장품들이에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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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으세요.
정말 고맙습니다. 아유, 감을 다 따오고 세상에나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모 어디 갈까? 이모 가방 한번 구경할래? 이모 가방 봐봐. 우와.
와.
응 인형 이거 엄청 예쁘지.
세연이랑 서빈이랑 옷 갈아입고 밥 먹자.
뭐 하는 거야 세연아 세연아 세연아.
세연이 진짜 조금 아이스크림.
그치?
배고프지? 배고프지? 우리 같이 밥 먹자.
서빈이도 친구 줘봐. 숟가락 숟가락 말고.
아니 아니 아니. 줘야지.
밥.
이빨 담아서 줘야지 사빈아.
세연아 세연이
친구 줘.
아 벌렸는데 입 벌렸는데.
됐다.
어?
우와.
우와 너무 멋진데? 우와 세연아 멋.
어, 한 번에 배고프면 한 10분, 15분 뭐 하거나 이러면은 내버려 두지.
면서 어? 왜 그래? 아, 거봐.
오, 웃는다, 웃는다.
어, 서빈이 줘. 서빈이
뚜루루 뚜루 귀여운 뚜루루.
세연아, 너 텐션 진짜 장난 아니다, 오늘.
둘 다 신났어?
엄마 못 보던 텐션인데? 밥은 먹고, 아가씨 진정해, 아가씨. 아가씨 이제 진정해. 옳지. 근데 세은이가 아 할 때 서빈이가 옆에서.
너는 왜 아하해?
세은아 너무 맛있었지?
맛있었어? 삼촌이 해준 거야.
끄덕끄덕 하잖아.
삼촌이
응, 끄덕끄덕.
어?
해준 거야.
천천히.
어! 재밌나요? 재밌나요? 봐. <laughs> 그걸 왜 먹는 거야? 세연아 안 무서워? 저걸 어떻게 그냥 만지냐고. 세연아, 세연아. 어, 나 아들 보는 것 같아.
세은아, 너 세은이 어떻게 될 거라는 생각 안 해보니? 어? 너 진짜 왜 그러니? 나 너무 열불난다, 진짜. 어? 아.
너무 좋아해. <laughs> 세연아, 그냥 집 갈 때 이대로 들고 가.
아니, 왜 저렇게 좋아하는데? 매일매일 출석해.
아, 어,
어, 불편해. 그렇게 눕지 말래. 어?
어, 차 이렇게 서빈아 이해해줘.
봐봐, 자꾸 누워, 왜?
서빈이, 서빈이 미안. 서빈아 미안해.
서빈이 울지 말고 세연이랑 재밌게 놀아. 울지 말고. <laughs> 한숨 쉬고 갔어. 박서빈. 어, 삐졌어.
서빈.
미안해요.
서빈아, 친구 어디 있어, 친구?
아,
보고 싶잖아, 나.
여긴 없어. 여긴 없어.
자 이제 세나.
세연이 가기 싫대.
세은아.
세나,
봐봐.
혜연이 간대.
가기 싫어.
가기 싫대.
더 놀고 싶어.
서빈이 웃고 있는 것 같은데? 서빈아. 서빈아 안색이 좋아진 것 같은데?
어?
오, 옷 벗고 싶어.
벗으래.
땡.
오.
본격적으로 놀아야 돼? 나도 오늘 본격적으로 가야 돼.
아이고.
말고, 눈에 말고.
눈 조심. 어 입에다가.
입에다가
눈구멍, 콧구멍, 입구멍인데 입, 입구멍에다 주세요. 응.
옳지.
예, 아이고
에
너무
이쁘다.
됐다.
친구끼리.
귀엽다.
서로.
서빈아, 사랑해요. 토닥토닥.
어, 이모 빠빠.
빠빠. 세연이 또 와. 세연아 또 와. 네.